자, 당근마켓으로 화분을 엄청나게 또 많이 가져왔습니다. 나눔. 자, 연천에 있는 곳에서 무료로 나눔을 받아갖고, 뭐 이렇게 많아서 뭐하냐. 네. 나중에 이제 모종을 번식시키거나 할 때 이제 땅을 네, 조금 더 화분이 있으면은 네, 효율적으로 좀 운용하기 좀 쉽기 때문에 최대한 짱짱한 놈으로 다 골라왔습니다. 자, 몇 개인지 저도 모르겠는데 최근에 사왔던 것보다 더 튼튼하고 좋네요. 네, 크지 않고 작은 사이즈를 산 거는 네, 작은 그런 사이즈의 것들을 많이 여기다 해서 나중에 또 길러서 팔기도 하고 그럴 생각이 있습니다. 자, 다 꺼내 보겠습니다. 자, 아유, 화분을 이렇게 많이 옮겨왔어요. <laughs> 트렁크에서 뭐 많을 수도 있고 뭐, 네, 이 정도에 한 뭐 200여 개 될 것 같은데요, 화분이. 자, 이렇게 옮겨왔고, 방금 전에 따끈따끈한 또 참취가 취 아시죠? 취 모종이 왔습니다. 자, 택배로 이렇게 와가지고 진짜 조그만 거가 왔네요. 자, 딱 20개. 요게 6,000원어치예요. 자, 요것도 한번 지금 심어 볼 텐데, 아, 요게 좀 안전하게 살려면은 좀 서늘한 데가 좋긴 좋을 것 같은데, 여기가 좋긴 좋은데, 네, 그냥 여기다 좀 심어 보고 나중에 좀 잘 자라면은 옮기는 걸로 하겠습니다. 두더지가 왔다 갔나? 와, 두더지가 팠나 봐. 이야, 두더지가 있네. 두더지. 쥐가 아니라. 아휴, 참. 자, 여기다가 이거 무슨 도라지인가?
알 수 없는 도라지같이 생기기도 했는데. 자, 여기다가 취를 조물조물해서 진짜 딱 10개만 주네. <laughs> 애누리 없습니다. 자, 요것도 나중에 좀 이제 키우다가 여기서 좀 이제 번식을 이제 이렇게 하게 되면 뭐 여러 개가 되는 거죠 뭐. 자, 이게 지금 바깥에는 너무 뜨거워 가지고 괜히 밖에다 심었다가 죽을 것 같아서 지금 안쪽에다가 일단은 심었다가 나중에 뭐 옮기든지 뭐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취나물도 참취, 취나물이에요. 이게 취. 곰취하고 좀 다르게 좀 그렇게 좀 반그늘 식물이긴 한데 다르죠. 당귀가 이게 살 줄 알았는데 죽네. 도라지인 줄 알았는데 도라지가 아니네. 자, 좀 촉촉하고 습한 데서 이거는 이제 나중에 몇 개를 분리할 수 있는 그런 양이 나올 것 같아요. 자, 여기다가 뭐 일단 여기다 뭐 다 심어 봐야겠습니다. 밖에보다는 여기가 안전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너무 뜨거워 가지고 다행히 뭐 자리가 좀 있어 가지고 여기다 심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예, 당귀 죽었네. 여기 심어왔던 거. 당귀가 왜 죽지 이렇게? 땅이 뭔가 안 좋은가? 왜 죽는지 모르겠어요. 당귀도 약간 좀 햇볕을 봐야 되는 그런 그래서 여긴 잘 자라는데 또 뿌리가 약했나 모르겠습니다. 오늘은 자, 여기다가 하나 더 심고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네, 10개의 참취를 다 심었습니다. 자, 한번 물 줘 볼까요? 자, 물은 빗물로 한번 주겠습니다. 빗물이 이제 얼마 없는데, 아이고, 진짜 물이 얼마 안 나오네. 네. 자, 빗물이 이제 얼마 안 남아가지고, <laughs> 쓰러졌네. 참, 이거 농장가에서 가서 이제 가져온 건데, 진짜 뭐 역시 연천은 제가 봤을 때는 진짜 하우스, 하여간 농사가 이제 주된 그 고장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로 이제 생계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기업형 농업처럼 크게 마치 철원 오대쌀처럼 그 철원은 평야래 가지고 이렇게 엄청나게 이제 그 전문적으로 이제 막 농사 트랙터도 엄청나게 크기고 존디어라고 해서 엄청 큰 그 트랙터로 농사 짓고 완전 기업형이에요, 진짜. 거름 뿌리는 것도 스케일이 완전 다릅니다. 자, 그래서 연천도 가보니까 제가 몰랐던 지역을 처음 오늘 율촌리라고 하는 곳을 갔다 왔는데, 완전히 조금 다른 좀 낯선 그런 동네의 느낌을 느끼고 왔습니다. 자, 취가 10개가 지금 이제 여기서 자랄 텐데, 곰취가 잘 자란 거 보니까 뭐 잘 자라겠죠, 뭐. 지금 뭐 이제 곰취 말고 저기 뭐야, 그 당귀는 왜 못 자라는지 모르겠어요. 당귀를 그때 3개를 나눠서 이렇게 심었는데, 네, 당귀 말고는 다 잘 자라고 있어요, 지금. 그래서 뭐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. 왜냐면 그늘이 지고 일단 촉촉한 느낌이 있어 가지고 적합하긴 할 것 같은데, 네, 두고 봐야죠 뭐. 자, 취나물까지 이제 해서, 그래서 나중에 이 화분을 이용해 가지고 곰취도 또 이제 이 안에서 또 덩어리가 또 막 엄청나게 커지면은 한 덩어리가 10덩어리, 세 덩어리, 네 덩어리가 또 이렇게 되거든요. 이제 그때 가서 분할을 해서 뭐 지금 저도 기본적인 그, 왜냐면 나중에 여기가 너무 커지면은 처리하는 것도 좀 문제기도 해서 이제 나중에 이제 뭐 판매를 뭐 제가 해서 돈을 뭐 벌어봐야 이게 얼마나 벌리겠습니까 이게. 근데 이제 뭐 그냥 할 수는 없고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제 이렇게 작지만 이제 좀 이렇게 판매라는 그 당근마켓을 통해서 한번 이번에도 아주 10만원 정도치 그냥 뜻하지 않은 소득을 올려서 좀 신기했는데, 네, 물건이 좋고 이렇게 할 수 있으면은 뭐 사람들은 다 자기가 차를 타고 오든지 와서 사는 시대를 해서, 네, 풀을 잠깐 이렇게 있는데 이만큼 또 풀을 제거했습니다. 자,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참치, 잠깐만 참치 생각이 나네. 네, 이렇게 심어봤습니다. 자, 벌써 이제 그늘에 있는 애들은 벌써 곰취가 이렇게 때깔이 이렇게 진하고 향기도 좀 달라요. 이게 야외에서 자란 애들하고 야외는 좀 연하고 뭔가 색상이, 네, 그렇습니다. 자, 이제 저도 손들을 닦고, 이게 또 미나리 꽝을 제가 만들어 가지고 보니까 저거는 그 미나리 통이 막 깨지고 그래가지고 물이 금방 새는데 얘는 물을 잡아주는 <coughs> 밑에 구멍이 났어요. 어떤 분이 이걸 쓰던 거를 제가 주워 와가지고 구멍이 나가지고 이제 저거는 저기 되긴 되는데 어쨌든 그 물이 잡아주는 그 힘이 얘가 더 좋다 보니까 얘가 더 싱싱하고 잘 자라는 것은, 얘는 물이 다 빠져버려. 근데 모르겠습니다. 일단 저대로 잘 키워가지고 이제 올라오는 족족 다듬어 가지고 나무 무쳐 먹기도 하고 계절마다. 네. 자, 오늘 어쨌든 아침에 그 일반 식사를 하면서 너무 맛있게 상추쌈을 이렇게 먹었습니다. 네. 그래가지고 이제 아주 또 점심도 일반 식사를 지금 유지식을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하는 그런 유지식을 이제 먹을 예정이고요. 자, 날씨가 더워서 상추들이 그냥 축축 늘어져 있지는 않은데, 예. 조만간 또 물을 또 줘야 될 것 같습니다.
자, 도라지들이 제가 뿌린 게 아직은 소식은 없는데 이제 더덕이랑 아마 올라올 것 같습니다. 네. 자, 오늘 점심 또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또 힘찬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저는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